안녕하세요, 카일입니다. 오늘은 양정에 있는 송상현 광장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 지금 사월 이십육일 어제부터 시작한 부산 연등회라는 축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오월 십이일까지 하는데 일단 그 축제를 한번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송상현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불교, 불교협회인가?
불고요.
불교요. 그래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가다 보면 이제 불교랑 관련된 그런 조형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가면서 하나씩 봅시다. Let's get it. 제가 양정에 산지도 뭐 벌써 한 십 년 됐거든요. 매년 하는 거라서 항상 산책 나올 때마다 봅니다. 이거. 이 조형물은 항상 맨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낮에도 구경하러 되게 많이 오시는데 딱 어두워지고 저녁이 되면은 등불이 켜져야 진짜 뭐 왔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서로가 화합하고 번성하기를 기원하며 등을 밝히는 부산연등회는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행사입니다. 부산의 모든 사찰과 시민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축제이고 전통과 현대가 매우 조화롭습니다. 연등은 등에 불을 밝힌다는 의미로 어두워진 마음을 밝히는 것을 상징하는데요. 밝게 빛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환해지는 기분이네요.
아주 용맹한 게 나를 닮았구만. 옆에 있는 거북상 같은. 아니 옛날에 여기 불 뿜는 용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절대 안 믿는 거예요. 제가 봤다는데 진짜 불 뿜는 용이 있었는데 이번 연도는 없네요. 저번에 진짜 있었는데. 그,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만화에 나오는.
아, 맞네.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 이런 이벤트도 하네요.
어, 고프로.
어, 고프로 저거 너무 탐나는데 저거는. 보자 뭐 하는데. 자유주제 개인 에스엔에스, 유튜브, 어, 옥모형제 유튜브도 있다. 어, 우리 이거 <laughs> 올려가지고 한번 찍어서 올려보자. 우리 절대 전혀 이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었는데 얻어 걸렸습니다 이거 진짜. 자, 송상현 광장이 왜 지어졌냐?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이제 왜군 장수를 막은 동래읍성에서 이제 송상현이라는 장군이 굉장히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래서 우당탕탕탕 해가지고 <laughs> 유진이다. <laughs> 어, 지금 사천왕, 사천왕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등, 등 조지고 있는 나다. <laughs> 이거, 이거. 어, 작품명 팀플. <laughs> 제일 앞에 있는 사람이 조장. 와, 소원지 적고 이러는 게 있네.
맞네.
어, 소원등 체험으로 모금된 천만 원은 장애인에게 야학, 취업, 창업교육 과정을 진행하는 장애인 교육시설 장애인 참배움터에 후원하였습니다. 오,
맑은 눈의 광인. 양파콩야다.
비로자나불이래. 비로자나불. 길 가다 주운 브로슈. <laughs> 내년에 혹시 오실 분들 있으면은 언제 오픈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날 오면 점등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는 무엇을 타고 다닐까요? 아, 나는 루돌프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애들이 안 해요. 썰매 타고 다니는 거 맞지 맞지?
근데 저희가 송상현광장을 낮에 와봤는데 이제 불 꺼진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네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밤이 되었습니다. 힙합. 저희는 만원짜리 하기에는 좀 그래서 <laughs> 천원짜리를 한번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무교기 때문에.
사진 공모전 탈락입니다.
아, 아, 그, 아, 제가 어 이제 귀재사도 삼광사에서 모시고 제가 불교를 진짜 열심히 다니는데 그런 마음을 담아서 한번 소원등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얼마짜리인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 요거 샀거든요. 바로 옆에서 교환을 하면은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의 소원입니다. 이제 이거 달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어때?
아, 여기 할까? 저는 여기 달겠습니다. 직장생활 빨리 청산하고 <laughs> 로또 일 등 열 번 되고 하는 사업 잘 되고 유튜브 대박 나서 유진이가 오래 살게 해주세요 라고 적었습니다. 네, 이거 달아볼게요. 아, 이렇게 두 개 달았습니다.
꼭 대박나게 해주세요. 아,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근데. 옆에 난데? 승리로부터 조금 배우고 실패로부터 다 배울 수 있다. 자, 그래서 항상 실패만 하고 있거든요. 배우기 위해서죠 다. 유진씨, 등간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뭐예요?
등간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등을 밝히는 <laughs> 방식으로 보통 자녀의 수대로 등을 달면 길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옆에 신나있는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네요. 아, 이거 벨로시랩터인 것 같아요. 솔직히 쟤랑 싸우면 이기잖아요. 아, 시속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는. 아, 비교적 영리하며 단검 같은 이빨을 가진. 좀 쉽지 않겠는데? <laughs> 찍고 있어요 혹시?
네.
아, 저거 넣어야 돼요. 저 이거 찍는 김에 한번 해보는 거지. 혹시 알아요, 좋은 소식이 있을지. 저희의 목표는 고프로 히어로 십이입니다. 음.
불안하신가요?
예. <laughs> 초조하네요. <laughs> 커피 쿠폰도 못 받을까봐. 자, 여러분, 이렇게 송상현 광장을 낮이랑 밤이랑 한번 둘러봤는데요. 확실히 밤에 확실히 밤에 오는 <laughs> 확실히 밤에 오는 게 불빛이 많아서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때는 더 이쁜 것 같고요. 사진을 남기고 싶다 그러시면은 좀 오전이나 낮에 오셔서 그럴 때 사진 찍는 게 더 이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전 오늘 여기까지 한번 돌아다녀 보고 이제 갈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